헤 마고! 좆됐네. 오, 럭키. 고생하셨습니다. 야! 뭐가 어후야! 뭐가 어후야! 어? 뭐가 어후야! 내가 여기에서 어? 어? 그 만만하다고 받으면 이 씨발 새끼 지가 못 이길 것 같은 새끼는 어? 존나 도망가면서 지가 이길 것 같은 새끼들만 존나 빨라고 하네 이러면서 지랄 존나 할 거잖아요. 내가 모를 줄 알아? 어? 방금 다니네. 이게 뭐야? 아, 싸게 먹었다. 가자! 하나, 도도! 자, 이제 정파인 척을 해줬으니까 개십사 파로 <laughs> 하나, 둘, 아, 셋. <laughs> 아, 미안. 아유, 씨발, 그거 좀 그만해라. 아, 아, 막은지도 모르고 있었네. 아, 야, 이게 씨발 사타가 있어? 아이! 야, 씨발, 또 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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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, 일로 와! 밟아 죽이기? 일어서 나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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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깝치지 마, 원숭이 새끼야. 그냥 스트리머 씨발 막 상대방 다리 모가지 분질을 하고 아! 이러면서 어? 슬라이딩 하면 어? 슬라이딩 이십오 프레임으로 너프해. 그리고 막히면 뜨게 해줘. 이렇게.
벽에 이쁘게 박혔네. 벽에 박히는 로봇. 엄. 죄송합니다. 자중할게요. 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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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! <laughs> 넌 존나 아프게 맞자! 들어갈게! 아! 뒤집어 센세! 아! 아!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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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. 좆됐다, 씨발. 흐릿! <laughs> 고생하세요! <laughs> 진짜 아수세나 개멋지지 않냐? 존나 달려가다가 잽 예상해서 땅! 어? 나는 이렇게 했는데 어디 있지? 상대는 어? 어디 있지? 이랬는데 그 마치 그 뭐지? 더 파이팅 개구리 펀치 쓰는 사람처럼 아레나 이 개새끼야! 어? 이렇게 딱 하는 거지. 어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사기 캐릭만 하는 유저.
Round one.
어디 죄수가 막 탈출했나. 그렇지.
Round three. Fight.
아우! 아, 명치! 멈춰봐! 명치 맞아! 아, 멈추라고! 엄. 아, 좆됐네. 왜 앉았냐?
Round four. Fight.
방금 teabagging한 거 맞지? 뒤졌다. 덜덜이는 아니지. 엄, 엄, 엄. 넌 뒤졌다. 일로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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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¿Tienes café?
헤! 마고! 옷 파세!
You win.
Nada supera la mezcla de azucena. ¿No creen?
아, 야, 아. 아, 잠깐만. 아. 아, 야, 저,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, 단편 적중하는 순간 나 삐가리 돌았어. 아. 아, 진짜, 진짜. 나 존나 멍했어, 방금. 아, 한 삼 초간 의식 날라간 것 같았어. 소리 질러가지고 뇌에, 뇌에 데미지 온 것 같아. 오늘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<laughs>